자, 어, 이번에는 스프링클러 뭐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프링클러 설비 같은 경우에는 수계 소화 설비의 저는 핵심이라 보시면 되죠. 어, 대체적으로 문제가 출제되면 뭐 우리가 보편적으로 뭐 스프링클러 뭐 부분 뭐에서 출제되거나 아니면 포에서 한 문제 정도 출제되거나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그렇거든요. 예, 핵심적인 자 부분들 어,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봅시다. 자, 기출 문제부터 먼저 한번 봅시다. 자, 예전에 출제됐던 것들 펌프 및 기타입니다. 어, 가압송수장치 성능, 고가수조 압력수 삼 회, 그리고 드렌치 설비 배관, 방수량 및 수온, 헤드 배치 육 회, 어, 예펌프 설치, 배관 구경, 방어구역 칠 회, 렉 창고 특수관물 저장, 설치 헤드수, 배관 구경, 옥상수 포함 수온 팔 회, 어, 스프링클러 설비 가압송수장치, 펌프 방식의 점검 항목, 점검의 팔 회, 수리 계산 십 회, 자, 발전기 용량 계산 십사 회. 발전기 용량 계산 엄밀하게 보게 되면은 뭐 아니죠. 스프링클러는 아니죠. 근데 이제 마땅히 갈 데가 없어요. 정확하게 엄밀하게 보게 되면은 한번 뭐 일회용으로 한번 출제된 정도. 자, 그리고 문화 및 집회시설에 전층에 설치를 하는 하의하는 특정 소방대상물 네 가지 십오 회, 송수 송수압력 범위 표시 십칠 회, 고층 복합, 건, 어, 복합 건축물의 수온 산출 십팔 회, 외관 점검 표준 스프링클러 물분무 포살 점검량 여섯 가지 뭐 점검에 십팔 회, 뭐 그리고 문화 및 집회시설 종교 운동시설 모든 층에 설치된 스프링클러 설치 대상 네 가지 해가지고 십구 회. 자, 배관 등입니다. 시험 밸브의 시험 작동 시 확인사항 어, 점검에 일 회, 배관경 헤드 배치 및 유의사항 습식 특징 이 회, 그리고 토출측 배관 구경 기준 개수 마찰 손실 수두 오 회, 어, 건식 스프링클러 설비 quick opening device 종류 두 가지 일 회, 어, 일제 개방 밸브 감압 방식과 가압 방식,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작동 과정 일 회, 어, 습식 유수검지 장치 설치 기준 다섯 가지 점검이 십삼 회, 일반 건식 밸브와 저압 건식 밸브의 작동 순서, 저압식 장점 네 가지 십육 회, 일제 개방 밸브 이 차 측 배관의 부대 설비 설치 기준 십칠 회, 어, 준비작동식 밸브 이 차 측으로 넘어간 소화수의 양, 소화수의 무게 십칠 회, 어, 유수검지 장치 설치 수량, 방어구역 유수검지 장치 설치 기준 여섯 가지 십구 회, 헤드의 설치 수, 그룹 수안의 어, 구경, 도표 및 헤드 종류별 점검 차원사항 점검의 일 회, 헤드 설치 및 취급, 취급시 주의사항 삼 회, 헤드 선정, 설치 시 유의사항 배관, 시공시 유의사항 사 회. 자, 일단 여기까지 한번 쭉 한번 읽어봤는데 <clears throat> 거의 대부분의 회차에서 영향을 미쳤죠. 그죠? 어, 보시면 어, 출제된 회차가 사실 출제되지 않은 회차보다 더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선택에 대한 권한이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떤 식으로든지 해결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자, 뭐 계속해서 자, 어, 하향식 헤드 사용할 수 있는 경우 세 가지 칠 회, 어, 반응시간 지수 알티아이, 어, 스프링클러 헤드 기재할 사항 다섯 가지 점검의 십이 회, 스프링클러 유리벌브형, 퓨즈링크형, 헤드 표시 온도에 따른 색상 점검의 십이 회, 헤드 표시 온도 및 드라이 펜던트 헤드 십육 회, 감시반에서 확인해야 하는 비정상 상태 감시 신호 네 가지 피형 기준 칠 회, 어, 도통시험 및 작동시험 확인하로 다섯 가지 점검의 십일 회, 어, 감시반과 동력제방을 구분하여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는 경우 네 가지 십이 회. 자, 이렇게 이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 어, 출제 예상할 수 있는 부분들, 신축 배관의 성능 인증 및 제품 검사 기록 기준, 재고 사용압력 등, 이 부분에 예전에 화재안전 기준에 있다가 얘가 이제 삭제가 된 내용이죠. 그래서 어, 성능 인증으로 넘어간 내용들, 부하 용도별로 설치할 수 있는 자발전 설비의 종류 및 부하, 감시방과 자동의 탐지 설비 수신기를 별도의 장소 설치하는 경우 어, 상호 연동하여 확인할 수 있어야 하는 기능, 자발전 설비 제반의 제장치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 뭐 이러한 부분들. 자, 계통도 나옵니다. 계통도 나오는데 뭐 여러분들 계통도도 눈 감고도 여러분들 그릴 줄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특별한 사항은 없죠. 사실 우리가 기사 때 이미 다 보셨던 그런 내용들이 이제 범죄 들어가는 것들이거든요. 어, 그래서 누차 이야기하지만은 자, 점검에서는 지금 어떻게 도시교 이런 것들 출제된 이력 계속해서 꾸준하게 이제 출제되고 있죠. 근데 설계에서는 없습니다. 가능합니다. 어, 가능하니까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시는 내용에서는 어, 도시가 정확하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규정에 따라 정확하게 표현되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간선 참고하시고요. 자, 바로 문제 들어갑니다. 알티아이, Response Time Index, 뭐 반응시간 지수와 어, 전도열 전달 계수에 대하여 설명을 하시오. 자, 이미 출제된 이력이 있습니다. 자, 반응시간 지수는 알티아이는 타우 루트 U 해가지고 타우는 시간 상수, 뭐 시정수, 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일단 일종의 상수거든요. 어, 그리고 얘는 이제 기류 속도입니다. 기류 속도에 따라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제 그걸 우리가 알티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화재가 발생하면 천장에, 어, 화재가 발생함에 따라서 열기류가 천장에 부딪힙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 뭐, 우리 강의실이라 가정을 해하고 얘가 타기 시작을 하면 천장이라는 장애물이 있으면 장애물을 통해서 열이 방사하고 퍼지죠. 어, 그, 그런 열기를 우리가, 어, 천장 제트 흐름이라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 열기 안에, 어, 스프링클러 헤드 내지는 감지 같은 것들이 노출돼야만 어떻게 해요? 감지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그런 열기에 노출됐을 때 얼마만큼 빨리 이제 동작을 하느냐, 어, 그것을 우리가 알티아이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똑같은 온도 등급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뭐 예를 들어서 육십팔 도씨 현장에서 쓰는 알티아이가, 자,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소위 말해서 한 이십팔 정도? 또 하나는 또 다른 헤드 같은 경우에는 알티아이가 삼백 정도 이렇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똑같은 스프링클러 헤드가 요렇게 동일한 온도에 동작을 한다 하더라도 얘는 지금 월등하게 빨리 작동하고 얘는 늦게 작동한다는 의미가 돼요. 일종의 감도죠. 얼마만큼 감이 빠르냐 느리냐. <clears throat> 자, 이제 그런 개념이 알티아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그래프상으로도 이렇게 지금 돼 있는데, 어, 조기 반응형, 특수형, 표준형 이렇게 해서 알티아이 오십 이하, 오십에서 팔십 이하, 팔십에서 삼백오십. 자, 그래 전도열 전달 계수가 있거든요. 이 전달 전달 계수는 배관을 통해서 열을 뺏깁니다. 빼앗깁니다. 소위 말해가지고 계속해서 열이 전달이 돼가지고 감열체에 집중되면 되는데, 그렇지 않고 프레임이라든가 배관을 통해서 뺏기는 열들이 있죠. 자, 그런 지수들을 의미를 하는 게 전도열 전달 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알티아이까지 출제가 됐어요. 에이디디, 알디디 출제가 안 됐습니다. 자, 보시면 헤드의 감열에 따라 소화수가 방출됐을 때 화재를 진압하기 위하여 필요한 물의 양을 필요 진압 밀도 알디디라 그러고요. 자, 그리고 가열물 상단에 도달하는 물량을 실제 침투 밀도 에이디디라 한다. 자, 그래서 알디디가 뭡니까? 에이디디가 뭡니까? 라고 하게 되면은 이 두 가지로 그냥 끝이 납니다. 설명이. 그죠? 어, 가열물의 상단 면적분의 화재 진압에 필요한 양을 우리가 어떻게 해요? 알디디. 그리고 가열물 상단에 실제로 도달하는 양, 이걸 에이디디라 그랬는데 이게 이제 왜 필요하냐? 어, 사실은, 어, 실제로 불이 꺼지는데 필요한 물의 양이 이만큼인데, 근데 실제로 도달하는 양이 어떻게 그보다는 커야 불이 꺼지죠. 그 개념이죠. 자, 그래서 이걸 우리가 그래프로 그려놓게 되면은 얘는 얘네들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어, 글로는 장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개념은 아주 이제 단순한 내용입니다. 자, 화재가 발생을 하게 되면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화재는 점점점 어떻게 커진다는 전제가 있죠. 그죠? 이게 이제 기본적인 전제입니다. 그래서 티 원일 때, 티 투일 때, 티 쓰리일 때, 자, 화재는 처음에는 이렇게 했다가 점점점 커지는 양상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얘는 지금 뭐예요? 알디디입니다. 즉, 그러면, 어, 티 원, 티 투, 티 쓰리에 따라 화염이 점점점 커지게 되니까, 그러면 이때 불을 끄기 위해서 필요한 물의 양은 지금 어떻게 해요? 점점점 커지지 않나요? 직선적으로 커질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화재 자체가 어떻게 해요? 원의 형태처럼 방사상으로 퍼지게 되니까. 그러면 자, 우리가 K factor가 일정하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헤드 하나에 팔십 뭐 리터가 나온다 가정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나오는 물의 양은 일정하죠. 자, 그러면 실제로 도달하는 물의 양은 점점 점점 작아지게 됩니다. 왜냐면은 얘는 화세가 작고 점점 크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도달하지 못하고 어떻게 해요? 날아가 버리죠. 소위 말해가지고 우리 뭐 우리 캠프파이어 같은 게 했는데 물 한 바가지 딱 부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수증기로 일부 날아가면 도달하지 못하고 날아가 버리는 그런 물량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도달하는 물량은 점점점 작아집니다. 얘네들이 합칩니다. 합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십시오. 여기까지가 지금 딱 뭐라는 겁니까? 여기까지가. 어, 불을 끄는데 필요한 물의 양하고 실제로 도달하는 물의 양하고 같으니까 불이 꺼지죠. 요 이전까지는 어디가 커지는 지점입니까? 실제로 도달하는 물량이 더 많아야 되잖아요. 그래야 불이 꺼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유는 어떻게 해요? 불을 끄는데 필요한 물의 양은 이만큼인데 도달하는 물량은 작으니까 불이 꺼지나요? 안 꺼지죠. 그죠? 그걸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게 에이디디하고 알디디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항상 뭐가? 어, 항상 에이디디가 커야 안전하게 실제 도달하는 물량이 안, 어, 물량이 많아야 안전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티아이라는 개념을 한번 볼까요? 알티아이는 지금 뭐라 그랬습니까? 감도라 그랬죠. 자, 그런데 소위 말해서 감이 빨라요? 느려요. 자, 얘를 우리가 조기 반응형이라 그러고 얘는 표준형이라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자, 표준형이라 가정을 해보게 되면은 실제로 얘네들이 빨리 동작을 함에 따라서 뭐가 더 여유가 있어지는 겁니까? 안전율이 더 커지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어, 안전율이 훨씬 더 커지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에이디디, 알디디 개념, 알티아이 개념이라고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설명하고 싶었던 건 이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그런 개념들. 근데 이렇게 빨리 동작하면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빨리 동작을 한다라는 개념. 조기에 어, 반응을 하고 조기에 진압을 하는 자, 그런 시스템들이 곧 나오게 됩니다. 빨리 동작한다라는 것은 그만큼 안전율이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어, 상대적으로 느리게 들어, 늦, 늦게 동작한다. 즉, 어, 빨리 동작하니까 화재가 이 정도일 때 동작했어요. 근데 어, 늦게 동작하니까 화재, 화재가 이 정도 커진 상태에서 동작을 했어요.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당연히 어디가 안전한 겁니까? 어, 당연히 조기에 반응하는 이제 그런 시스템이 안전하죠. 그래서 이제 미국이나 이런 데 가보게 되면 화재를 설계를 하거든요. 뭐 용도나 조건에 따라서 그 화재를 설계를 하는 게, 자, 아마 요 정도 화재가 발생을 할 거야. 자, 여기에서 요 정도. 자, 그러니까 이게 빨리 동작하는 시스템, 즉 조기 반응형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화재가 이 정도가 될 거야. 어, 근데 늦게 동작하는 시스템, 건식이라든가 준비작동식이라 하든가, 기준점은 얘로 시작을 했는데 빨리 해가지고 컨트롤 할 수도 있고 보통일 수도 있고 시스템에 따라서 어떻게 해요? 화재가 더 커질 수도 있죠. 그죠? 어, 용도라든가 그런 부분에서도 그렇게 하지만 그걸 우리 국내에서는 예를 들어서 열 개, 스무 개, 서른 개라는 기준 개수로 나중에 접근을 하게 됩니다. 이게 화재를 설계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의미상은 이제 그렇게 된다라는 것들. 자, 그렇게 해서 어, 스프링클러 시스템에서 화재 제어 진압 이런 개념으로 나타나는데, 요거는 뭐 시험에 출제라기보다는 개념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화재가 발생을 해가지고 헤드가 동작을 했어요. 자, 그런데 직접적으로 해가지고 방사돼 가지고 탁 꺼질 수도 있죠. 얘가 진압입니다. 근데 어, 꺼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 볼까요? 자, 그러니까 우리 컴퓨터 어, 책상 아래쪽에서 화재가 발생했어요. 뭔가 쇼트가 발, 어, 발생해 헤드가 동작을 해버렸어요. 자, 그러니까 아무리 물을 갖다 뿌려도 직접적인 화점에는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 물이 도달하지 않으니까 어, 가연물이 있을 때까지는 걔는 계속 타죠. 소위 말해서. 최악의 경우는 어떻게 될 수 있다라는 겁니까? 제어가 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스프링클러 같은 경우에는 진압이라는 목적을 주안점을 두는 게 아니고 결국은 제어라는 관점을 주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제일 최악까지 이제 가야 되니까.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어, 수동식하고 자동식하고 차이는 뭐냐면, 수동식은 화점에 보고 직접 쏠 수 있어요. 그죠? 수동으로. 그러니까 뭐 컴퓨터 책상 밑이든 뭐든 크게 문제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수평거리라는 형태로 커버를 하게 되는데, 얘는 완전 자동이니까 사람처럼 직접 쏴줄 수가 없죠. 그러니까 헤드를 어떻게 하는 겁니까? 촘촘하게 배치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방어구역이 포용되도록 그렇게 하잖아요. 이게 이제 자동식하고 수동식의 차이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 제어하고 진압. 자, 그리고 뭐 우리 주거용 스프링클러 조기에 반응하도록 하는 뭐 이런 여러 가지 개념들이 나타납니다. 자, 그리고 건식밸브 방수 지연 시간, 급속개방장치, 물기둥 현상. 자, 이미 출제된 이력은 있습니다. 근데 건식밸브 하면은 <clears throat> 지금과 같은 형태로 급속개방장치라든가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은 중요할 수밖에 없다. 자, 일단 방수 지연 시간 한번 봅시다. 자, 건식 스프링클러 시스템 특성상 배관 내부의 기체 방출 후 소화수가 방사됨으로 방수 지연 시간이 발생할 수밖에 없으며, 이것은 화재가 커지게 된다라는 의미도 같다. 그래서 방수 지연 시간은 트립 시간, 클래퍼 개방 시간 더하기 소화수 이송 시간, 헤드까지 이송 시간, 이렇게 이제 나타나지게 됩니다. 트립 시간은 클래퍼 개방되는 시간이고 소화수 이송 시간 이렇게 되게 되는데, 자, 그러니까 건식 같은 경우, 자, 화재가 이 정도만에 감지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자, 근데 헤드가 터졌는데 물이 나오는 게 아니고 뭐가 나오는 겁니까? 압축 공기가 나오죠. 어, 그 압축 공기가 심지어 부채질 역할까지 해줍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해 일부 구간 동안 화재가 점점 자, 어, 더 잘, 어떻게 해요? 어, 공기가 공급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죠. 그죠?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상태로 되어 있고 화재가 이만큼 조장이 됐을 때, 어, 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똑같은 조건이라고 하게 되면 습식하고 건식하고 차이는 어마어마하죠.
그죠? 그래서 항상 문제가 되는 점은 뭐라는 겁니까? 건식에서는 시간 지연이죠. 시간 지연. 근데 이제 그러, 그렇게 하더라도, 그렇다 하더라도 얘가 살아남아 있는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자, 결국은 뭐냐면은, 어, 동파 우려 장소의 극강이죠. 최강이죠. 소위 말해서. 그러니까 냉동 창고 같은 데도 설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자, 장점이 없으면은 얘가 이제 사장이 됐을 시스템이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런 것들. 자, 근데 여기서 트립 시간이라고 하는 부분들. 자, 우리가 건식 밸브를 아주 단순한 형태로만 접근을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를 에이 원입니다. 자, 압력은 어떻게 해요? 피 원이죠. 자, 여기를 에이 투. 자, 면적이 넓은 위에 부분. 자, 피 투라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자, 건식 밸브를 아주 단순화 시킨 겁니다. 자, 원리인데 높은 수압이죠. 일 차 측은. 그리고 낮은 공기압이죠. 그죠? 그리고 넓, 대신 넓은 면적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에프 원 equal 에프 투. 자, 이 말이 뭐냐면은, 자, 피 원 에이 원 equal 피 투 에이 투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어, 압력과 여기서 압력이 어떻게 힘의 균형을 이루고 있죠. 힘의 균형을 이루고 있는 이제 그런 상태가 되게 되니까 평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자, 헤드에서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하는 겁니까? 헤드가 감열해서 터져버렸어요. 개방이 돼버렸습니다. 개방이 되는 저 그런 상태가 되게 되니까 여기에서 방사되는 압력에 따라서 뭐가 작아져 버려요? 압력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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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져 버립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힘의 균형이 깨지면서 이렇게 이제 개방되는 이제 이런 상태들. 자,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는 건식 밸브의 원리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클래퍼가 힘의 균형이 깨지는 데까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 그래서 만들게 된 게 이제 뭐냐면 엑셀레이터라는 것을 장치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그 장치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제 아래쪽에, 자, 그리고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요런 모양으로 생겼다. 구조적으로 아주 단순하게. 자, 얘는 상부 챔버입니다. 하부 챔버입니다. 얘는 들어가기만 하고 나올 수 없는 구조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압력이 계속 높아질 수밖에 없으니까 복구용 볼트 같은 거 하나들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게 되면은, 자, 얘는 처음에 최초 세팅을 했었을 때, 컴프레셔 가지고 세팅을 했었을 때 압력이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가 압력이 올라가면서 여기도 압력, 여기 압력 같아지죠. 어, 근데 여기서 방사가 되는 순간 상부 챔버, 하부 챔버의, 어, 압력의 균형은 깨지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상대적으로 어디가 높아지는 거예요? 여기가 더 높아지는 이제 그런 결과가 나왔죠. 그러니까 얘를 시소처럼 지그시 밀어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같은 형태로 다 연결이 돼서 얘가 균형이 깨져서 얘가 탁 오픈이 됐어요. 그러면 남아있는 압력으로 얘를 슬쩍 툭 쳐줘 버립니다. 이렇게 되면은 얘가 힘의 균형이 깨지고 있는 상태에서 살짝 툭 쳐주게 되면 얘는 어떻게 해요? 그 관성에 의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픈이 되겠죠. 이런 원리를 가지는 게 지금 뭐라는 겁니까? 아까 보시는 엑셀레이터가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클래퍼가 개방된 오랜 시간 동안 걸리니까 이런 장치들이 필요해. 자, 근데 나중에 보시게 되면 exhaust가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exhaust는 헤드가 많이 개방된 효과를 나타내는 것들. 근데 국내에 있는 엑셀레이터 같은 그런 경우에는 구조가 그림상으로 지금 같은 형태로 여러분들이 알아먹기 쉽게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외국에 있는 엑셀레이터를 제가 이제 참고를 해가지고 이제 가져온 그런 상태들. 자, 그러면 이렇게 clapper가 개방되는 시간을 우리가 어, 트립 시간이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오픈이 돼가지고 소화수가 이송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있죠. 어, 소화수 이송 시간, transit time, 이렇게 구분합니다. 이거 뭐예요? 물어보게 되면 저는 요걸로 하나를 끝을 낼 겁니다. 방수 시연 시간은 어, 트립 시간 플러스 transit time, 뭐 이런 식으로. 그 모든 설명이 사실은 아는 사람들을 다 돼버리니까 설명하시오라고 하는 거하고 어, 규정을 쓰시오라고 하는 거하고는 다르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가속 엑셀레이터라든가 exhaust까지 같이 설명이 되어질 수밖에 없죠. 자, 이제 그런 것들. 그리고 어, 여기서는 어, 우리 차압식이라는 형태의 개념, 저차압식이라는 개념 한번 봅시다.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거 개념입니다. 자, 저차압이라는 것은, 차압이라는 것은 뭐예요? 압력차를 우리가 차압이라 그러지 않나요? 그죠? 근데 저차압입니다. 저차압이면은, 자, 상대적으로 압력차가 작다라는 개념 맞나요? 그러면, 자, 사실상 공기압이 그만큼 올라가야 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죠? 공기압이 올라가는데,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면적은 어떻게 될 수밖에 없습니까? 면적이 그대로 큰 상태가 아니고 면적 비율도 작아질 수 있죠. 그죠? 상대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자, 이 면적 비율 자체가 어떻게 해요? 차이가 날 수 있겠죠? 그렇지 않나요? 그러니까 저차압이라고 하는 게 저차압이라는 문구 때문에 얘가 압력이 낮다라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압력차가 지금 어떻다라는 겁니까? 작다라는 개념이 저차압이죠. 그렇게 되려고 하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컴프레션, 공기압이라든가 질소를 채우면 질소라든가 이제 그런 압력은 올라가는데 이 면적은 어떻게 해요? <clears throat> 상대적으로 면적 비율은 작아지는 이제 그런 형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개념들. 자, 그리고 물기둥 현상입니다. 물기둥 현상은, 자, 건식 시스템의 장점이 가지는 게 어디 부분이라 그랬습니까? 얘가 살아남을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동포의 장세라 그랬죠. 자, 그러면은, 자, 건식 밸브가 이렇게 이제 설치가 됐습니다. 자, 요렇게 설치가 됐어요. 자, 자, 요렇게.
자, 밸브가 이렇게 달린 이런 상태라 가정을 해보세요. 여기 냉동창고예요, 냉동창고. 냉동창고. 냉동창고, 냉장창고 이런데. 자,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자, 얘까지 우리가 어떻게 해요? 냉동창고 안에 넣을 수는 없잖아요. 얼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일부는 지금은 어떻게 해요? 어, 상온이고, 여기는 영 도씨, 영 도씨 이하로 이제 이렇게 유지가 되는 그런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막 성에도 끼고 막 그러겠죠. 자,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차이가 나는 게 뭐가 차이 날 수밖에 없습니까? 어떤 부분이 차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온도차죠. 온도차. 여러분들 자동차만 타더라도 우리 비 올 때 운전하면은 안에 뭐 있어가지고 나옵니까? 습기가 지금 어떻게요? 뿌옇게 끼기도 하고 그렇죠. 그게 결국 바깥하고 실내하고 온도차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서도 온도차가 나게 되니까 이게 배관 바깥쪽 안쪽 냉이 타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항상 배관 내부에 어떻게 될 수가 있어요? 수분이 연결될 수 있죠. 안 좋습니다. 이제 그게 자, 우리가 보편적으로 구배를 주죠. 자, 쌓입니다. 쌓입니다. 이게 뭡니까? Water clogging, 즉 물기둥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자, 원치 않는 수압이 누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도 우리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힘의 균형, 그죠? 어, clapper를 누르고 있는 힘이 생각지도 않는 수압에 의해 가지고 어떻게 해요? 지연 시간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죠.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어, 주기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이런 장소에 설치를 하게 되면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water clogging, 물기둥 현상, 결국 시간 지연이죠. 자, 준비작동식 밸브 등 일체 개방 밸브의 clapper 내지는 다이어프램을 작동하기 위한 interlock 시스템에 대해서, interlock은, interlock이라는 표현은 지금 뭡니까? 잡아놓은 거죠. 잡아놨는데 얘를 어떻게 풀어주느냐라는 건데, 기술사에서는 어마어마하게 출제됐습니다. 관리사에서는 출제된 이력이 없습니다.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에이디디, 알디디 물론 마찬가지고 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근데 어, single interlock이 있고, 그리고 double interlock, non interlock 이렇게 있는데, 자, 구분을 해드립니다. 자, single interlock은 밸브를 감지기 또는 감지용 헤드 둘 중 하나의 어, 방식에 의해 개방되도록 하는 방식입니다. 어, 감지기에 의해서 개방되거나 아니면은 감지용 헤드에 의해서 개방되거나, 그러니까 둘 다 설치한다라는 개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를 하나만 설치하는 거예요. 하나만. 감지기만 설치하거나 아니면은 감지용 헤드만 설치하거나, 이렇게 해서 개방하는 시스템을 우리가 single interlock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타 등등은 폐쇄형도 있고 감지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double interlock입니다. Double interlock이 있고 non interlock이 있습니다. Double interlock하고 non interlock의 공통점은 뭐냐면은 음, 감지기도 설치하고 감지용 헤드도 설치하고 이런 방식이라 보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double interlock입니다. 감지기와 감지용 헤드가 모두 개방되어야만 밸브가 어, 개방되는 형태 이렇게 나타나져 있습니다. 감지기와 감지용 헤드가 모두 개방되어야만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늦겠죠.
그죠? 감지기도 동작하고 감지용 헤드도 동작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극단적으로 어, 이거는 어, 오동작 안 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장소 있죠. 뭐 소위 말해가지고 박물관이라든가 이런 뭐 고가의 미술품이 있다거나 전자제품 창고라든가 그런 장소 있죠. 그런 장소에서는 우리가 double interlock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일 번, 이 번은 참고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이런 방식이라는 것들. Non-interlock입니다. 자, 감지기 또는 어, 폐쇄형 헤드 등 어느 하나만 동작하더라도, 그러니까 결국은 둘 다 설치해야 되죠. 둘 다 설치를 해가지고 어느 하나만 어, 운이 뭐 안 좋아가지고 감지용 헤드가 먼저 동작하는, 보편적으로 감지기가 먼저 동작하거든요. 감지기보다 뭐가 해, 빨리 동작을 해버린 거예요. 헤드가 혹시나 먼저 동작하더라도 얘가 개방됐으면 좋겠다. 자, 그 차이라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설명 정도는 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자, 어, 스프링클.